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저 오늘은 어, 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셨던 제가 그 컴퓨터로 대차를 할 때 그 환경 같은 거, 뭐 에뮬레이터는 어떤 걸 쓰고, 뭐 그리고 이제 가상키 세팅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려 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은근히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 가로 모드 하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거는 여기서는 이제 넘어가고, 일단 어, 에뮬레이터부터 이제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쓰는 에뮬레이터는 이 녹스를 써요. 녹스 플레이어. 녹스 플레이어, 어, 이제 버전도 좀 중요한데 <clears throat> 그 에뮬레이터들이, 에뮬레이터들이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미뮤라던가 뭐 이런 미뮤는 이제 없었던, 없어졌던가? 하여튼 여러 가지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녹스에서 녹스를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녹스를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어, 지난 버전 다운로드 할 수가 있어요. 지난 버전. 지난 버전 다운로드 들어가가지고 제가 쓰는 게 삼 점 팔 버전이니까 그걸 한번 찾아보죠. 네, 사 페이지에 있네요. 어, 제가 쓰는 게 삼 점 팔 점 이 점 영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더 안정적인 버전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 제가 써본 <clears throat> 기준으로는 이게 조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이거 쓰면은 어, 이제 가끔씩 어, 뭐 한두 번 꺼지고 그런 경우는 있는데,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켜졌을 때, 그러니까 약간 조금 어, 킬 때마다 약간 좀 운이 달라요. 약간 그 마치 씨피유 뽑기 하듯이 어, 오늘 켰을 때는 어, 되게 좀 자주 꺼지고 그러는데, 그거를 어, 내, 어, 다음날 켰더니 이 녹스가 한 번도 안 끊기고 한, 안 튕기고 쭉 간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좀 차이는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요거를 쓰시면은 그나마 무난히 좀 가요. 그래서 이 내러티브 돌리실 때 보통 오토 돌려놓고 어, 스태미나 모아놓고 이거 오토 돌려놓고 이제 주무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이제 몇 이제 켜가지고 녹스를 켜가지고 이제 한두 번 튕겨서 이제 다시 켜가지고 한 한두 시간 이상 간다, 안 튕기고 지속된다 하면은 뭐 하루 종일도 가요. 그래서 한 오천만 스테 정도, 오천 스테나 만 스테 정도 이 리, 어, 내러티브 계속 돌려도 안 끊긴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쓰시면은 이제 무난하실 것 같고, 이제 그리고 다음 거는 시스템 설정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요 시스템 설정도 이제 어떻게 하냐가 좀 중요하긴 하죠. 시스템 설정 부분인데 일단 어, 다른 건 볼 거 없고 고급 설정을 보시면 됩니다. 고급 설정. 저 같은 경우는 이 성능을 사용자 지정을 해가지고 일단 씨피유를 두 개 이상으로 놔요. 두 개 이상.
그래서, 어, 씨피유를 한 개 이상으로 할 때, 정확하게 뭐 두 개 이상이죠. 두 개 이상으로 할 때 이 브이티, 요게 안, 어, 버추얼 테크놀로지인가? 하여튼 이 가상 머신을 이제 지원하는 이제 뭔가, 어, 어떤 옵션이 있어요. 이제 요걸 이제, 어, 열어야 되는데 이게 그 컴퓨터를 약간 좀 어려워하신 분들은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녹스 같은 경우 여기 브이티 가이드 링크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바이오스에서 좀 세팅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하시고 씨피유를 두 개를 하고, 이제 그리고 메모리를 최소한 이 기가 정도 이상은 주는 게 좋더라고요. 네. 일 기가는 너무 작고 메모리가 이 기가, 이 기가 이상은 돼야지 얘가 이 데차같이 뭔가 메모리 소스가 많이 필요한 이제 그런 거를 할 때 많이 안 늘어집니다. 이제 그리고 모드 설정에서 사용자 지정을 하고 너비는 일구이공, 높이는 일공팔공, 디피아이는 삼이공을 했고요. 그래픽 모드는 스피드 모드를 했어요. 호환 모드라면은 조금 잘 끊기더라고요. 체감상이지만. 그리고 프레임은 육십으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 거는 오늘 메인인데 이 가상 설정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그림으로, 어, 뭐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보이네. 데차 한번 꺼보, 어, 데차 한번 안 보이게 해볼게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제가. 보면은 이 이제 키보드에서, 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 차일드들 스킬입니다. 그래서 뭐 Q W E R T 같은 경우에는 차일드 슬라이드 스킬에 매칭 시켜 놓고 쓰고 있고요. 이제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당연히 일 번 차일드고, 어, W는 이 번, 뭐 E는 삼 번, R은 사 번, T는 오 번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이제 그리고 그 밑에 두 번째 라인에는 노멀, 어, 노멀 스킬을 지정해서 쓰, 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라인 제트엑스, 어, 제트엑스 C V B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스킬을 지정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어, 요것 말고도 여러 가지 정해, 지정해 두면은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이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배속 조절, 그 일 배속, 이 배속, 삼 배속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스페이스를 해두면은 럼블 할 때 조금 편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N키 같은 경우는 오토 스킬, 그래서 매뉴얼인지 슬라이, 어, 스킬 오토인지 풀 오토인지 그거 바꾸는 거 있죠. 그리고, 어, 이 초록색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치제이케이 부분은 그 카르타 강화할 때 이 장비가 이제 많을 때는 이 장비 강, 어, 카르타 강화할 때, 어, 장비 누르고 이제 강화 누르, 강화하기 누르고 그 확인 버튼 누르고 이것도 되게 조금 귀찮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빨리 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고, 그 위에 있는 유아이오피 같은 경우에는 골드 상자 열기입니다. 골드 상자 열기.
어, 그리고 어, 보라 색깔 부분은 이제 Y 같은 경우는 소환권을 연속적으로 열 때 쓰는 거고, M 같은 경우는 퀘스트 확인이고, 이 슬래시 같은 부분은 이제 스킬 창 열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제로 쓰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위로 조금 살짝 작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이걸 좀 투명을 해야 되나? 투명을 조금 네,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요. 투명을 해놓고 한번 보죠. 그래서 전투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래서 위에 다섯 개가 슬라이드, 그 가운데 다섯 개가 노멀, 밑에 다섯 개는 드라이브예요.
네, 명령하신 대로.
그리고 여기에서 스페이스를 눌러가지고 이 배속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 요게 일반적으로는 쓸 데가 별로 없는데 이 럼블에서 조절할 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제 N키로 이 오토 스킬 부분, 매뉴얼, auto skill, full auto 요거를 바꿀 수가 있고, 전투에서 쓰는 거는 요, 정, 어, 요 정도고, 이제 어, 이 슬라이드 스킬, 노멀 스킬, 노멀 스킬, 드라이브 스킬을 이제 각각 어, 같은 차일드에 해당하면은 이제 같은 위치로 몰아놨기 때문에, 상황 같은 경우는 슬라이드를 쓰고 싶으면 R을 누르면 되고, 노멀 스킬 쓰고 싶으면 F를 누르면 되고, 드라이브 쓰고 싶으면 V를 누르, V를 누르면 되죠. 그래서 선택적으로 자기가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점이 편하죠.
보이는군요.
이게 마우스로 쓸 때 불편한 점은 이런 식으로 이 양 옆에 일 번하고 오 번에 이제 스킬이 찰 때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이거 되게 귀찮아요. 특히 레이드나 이런 때처럼 그 영 점 뭐 영 점 몇 초 단위로 이 어, 죽고 사느냐 결정될 때, 그럴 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가상키 지정해 놓고 쓰면은 되게 편하죠. 드라이브 같은 경우도 이 Z, X, C, V, B 여기 다 지정해 놨기 때문에 이 골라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드라이브 쓸 때 요 프레스 버튼 나오잖아요. 저 부분은 이 정확하게 이 버튼이 있는 부분을 눌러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이 화면 마우스 제가 가리키는 부분 적당히 요 근처를 누르면은 아무데나 눌러도 저 프레스 버튼이 누름, 눌립니다. 그래서 저거 누르는 거는 그냥 그 드라이브 스킬로 지정해둔 C 정도 누르면 돼요. Z나 뭐 X, C, V, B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한번 Z로 해볼게요. Z는 안 되네. C로 하는 게 낫겠습니다. 저는 보통 C로 해요. 그래서 perfect, great, normal, 아, good, normal, 어, 배드 조절할 때 C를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점은 요거를 지정하실 때, 제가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제 녹스를 쓰고 있는데 녹스에서 이 가상키를 지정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어느 정도 조금 뭐랄까 어 약간 노하우가 필요한 부분인데 은근히 좀 노하우가 필요한 부분이라 가지고 이게 이제 제가 기, 어, 가상키를 지정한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Q, Q 슬라이드, W 슬라이드, E 슬라이드, R T, A S, D, F, G 그리고 Z, X, C, V, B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놨죠. 그래서 이 노멀 스킬하고 드라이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그냥 딱 눌러가지고 여기 그냥 버튼 지정해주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돼요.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그냥 딱 클릭하시면 안 되고, 어, 저희가 이거를 마, 어, 핸드폰으로 할 때, 어, 터치해가지고 슬라이드 하는 것처럼 마우스로 이용해가지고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얘가 슬라이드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베스 부분에다가 꾹 눌러가지고 요렇게 슬라이드를 드래그를 해가지고 떼는 거죠. 이거를 일 번으로 한번 해놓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까지 가상키로 지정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하실 수가, 어, 슬라이드 스킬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저도 이거 예전까지 몰랐는데 그 단톡방에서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런 게 되냐고. <laughs> 그때까지는 이 데차는 키보드로 못하는 줄 알았어요. 뭐 어쨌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인데, 방금 이 제가 베스를 슬라이드 지-, 스킬을 썼을 때 되게 느리게 올라간다는 느낌이 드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새로 지정한 거 보시면은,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새로 지정한 걸 썼을 때는 슬라이드가 되게 느리게 발동됩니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거, 이미 쓰고 있는 거는 정말 빨리 발동되죠.
一緒に踊りましょう。
이게 어떤 차이냐면은, 이게 이제 화면을 매번 이 프로그램을 잡아야 되는 게 좀 불편한데, 이 여기 부분을 보시면은 이, 요, 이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제 베스 일 번으로 지정한 거는 이렇게 지정한 거고요. 제가 지정해 놓고 쓰고 있는 거는 요래요. 그러니까 길이가 다른 거예요. 드래그하는 길이.
그래서 드래그를 이렇게 길게 하면은 요걸 이제 따라서 이 가상키를 눌렀을 때, 어, 움직이게 되는 거니까 슬라이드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 떼니까 발동이 느린 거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렇게 짧게 하면은 드래그 길이를 짧게 하면은 바로 이제 발동되는 거죠. 길이가 짧으니까. 그래서 지정하실 때 이런 식으로, 어, 살짝만 그래도 슬라이드가 발동은 될 정도로 해 주셔야 돼요. 이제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팁인데, 보시면은, 보면은 제가 이 노멀, 이 A나 S, D, F 이런 거, 이런 스킬 가상키를 지정하실 때 꼭 반드시 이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에서 지정해 주셔야 돼요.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에서는 이 얘네들 얼굴 그림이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탭이나 슬라이드를 해야 될 부분이 바뀌어요. 한번 써볼게요. 드라이브를. 그러, 아이 또 하필 길거, 긴 거 해가지고, 씨. 그러면 어 드라이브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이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드라이브가 안 올라와 있을 때 뭐 요 제가 지금 마우스 가리킨 부분, 그런 부분에서 이제 탭을 지정해놨다 하면은 드라이브를 쓸 수 있게 됐을 때는 이 탭으로 지정한 거가 드라이브를 발동시키게 돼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가상키 지정하실 때는 꼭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에서 지정해 두셔야지 그게, 어, 드라이브를 쓸 수 있든지 없든지 간에 제대로 잘 먹히게 됩니다. 상황 따라 안 변하고. 그래서 꼭 이렇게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에서 지정을 해주세요. 그 사이에 벌써 타임 오버 됐네. 어쨌든 뭐지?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지정 같은 부분은. 이제 그리고 남은 것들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남은 가상키, 다른 것들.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슬라이드하고 노멀하고 드라이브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스페이스로 배속 조절하고 N으로 오토 스킬. 요거는 제가 럼블에 쓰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편해요. 이게 럼블이, 어, 높은 티어면 높은 티어일수록 일 배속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삼 배속 하면은 진짜 힘들, 힘들고. 근데 일 배속으로 하면은 이, 이때 맨 처음 스킬 찾을 때가 귀찮아요. 그래서 삼 배속으로 가다가 다 찾을 때쯤 되면은 일 배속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답답함도 버리, 어, 써, 어, 없앨 수가 있고 또 럼블의 승률까지 챙길 수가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다 썼, 쓴 후에는 다시 삼 배속으로 바꾸고, 이게 스페이스, 어, 이거를 스페이스 해주면은 이 왼손에서 딱 엄지손가락이 그 스페이스 부분에 자리하기 때문에 누르기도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왼손 하나만으로 데차를 뭐 할 수 있다는 건 살짝 과장이고, 예. 전투 내에서는 적어도 왼손 하나만으로 데차를 할 수가 있어요. 다 잡았으니까 삼 배속으로 잡읍시다. 이제 그리고 남은 부분들 설명해 드릴게요. 남은 게 또 뭐가 있더라? 예. 어, 이제 초록 색깔 그 오른쪽 위에 골드 상자 열기 U I O P 부분. 요 부분은 어 근데 제가 지금 골드가 없군요. 음. 요 부분은 어 이제 키보드를 보시면서 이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 이 골상을 깔 때 어, 누를, 어, 눌러야 되는 거가 네 가지 버튼이 있거든요. 네, 네 군데. 그래서 어, 골상, 어, 골상을 깔 때 십일 회, 십일 회 연속 열기 여기 부분을 U로 지정을 해놓고, 구입하시겠습니까? 얘 부분을 I로 지정해놓고, 지금 이제 안 뜨는데 이제 요거를 뜨면은 어, 요 위에 부분에 그 전체 열기가 떠요. 아, 이거 잠깐만요. 뭐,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제가 오만 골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약간의 똥꼬쇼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 십일 회 연속 열기 부분을 U로 지정해 놓고, 여기 얘 부분을 I로 지정해 놓고, 이제 그러면은 열기 시작하면서 여기 스킵 버튼 여기 나오죠? 여기 부분을 키보드 O로 지정을 해놔요. 그리고 닫기 부분을 P로 지정해 둡니다. 그러면은 U, I, O, P만 연속해서 네 번 계속 눌러주면은 골 사용 계속해서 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정해 둔 겁니다. 이제 그리고 다음 거 이 초록 색깔 H, J, K 부분은 카르타 강화할 때 한 건데, 어, 장비 강화할 때도 이제 똑같은 걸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장비 강화할 일이 없어가지고 이제 저 부분을 카르타 강화를 해둔 거고, 장비 강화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 위에 이제 남는 부분 뭐 팔구영 이런 걸 해두셔도 되고요. 저거 부분은 어, 강화를 해봅시다. 강화 들어가가지고 이 자동 선택을 H, 그리고 강화 시작을 J, 그리고 확인 부분을 K. 그래서 에이치제이케이만 반복하면은 장비가 아무리 많더라도 쉽게 강, 어, 강화를 할 수가 있게 되죠. 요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그리고 어, 어, 이제 보라 색깔 부분 Y하고 M하고 슬래시 부분인데, 일단 슬래시 부분은 이 차일드들 스킬이 뭔지 까먹었을 때, 이제 그러면은 차일드 열고 스킬 정보 여-, 눌러서 스킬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옆으로 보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닫고 보내고 열고 보고 닫고 보내고, 이거 귀찮죠. 그래서 이 슬래시를 이 여기 부분 스킬 정보 부분에다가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슬래시로 열고 슬래시로 다시 닫고 이제 마우스로 이동하고 보고 닫고 다음 거로 보-, 어, 차일드로 바꾸고 보고 닫고 다음 차일드 바꾸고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요. 이제 그리고 M 같은 경우는 어, 차일, 어, 요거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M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퀘스트, 어, 받을 때, 어, 퀘스트 같은 거 이제 완료 누르면은 여기 딱 확인 버튼 누르는 부분, 부분이잖아요. 여기에다 M키를 지정해놨어요. M키. 그럼 이것도 좀 편하고, M키를 저렇게 지정, 저 위치에 지정을 해두면은 더 괜찮은 게, 저 부분이 그 어펙션 할 때 어펙션 시작 부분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뭐 이성이나 일성짜리 어펙작 할 때 이 어펙 시작하고 하는 부분에 이제 M키 누르고 끝났을 때 이제, 어, 확인 부분도, 어, 여기 부분은 이제, 어, 삼 번 차일드 드라이브 C하고 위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엠씨, 엠씨만 반복하시면은 어펙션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다 했나? 아, 이제 하나 남았네요. Y키. Y키 같은 경우는, 어, 소환권 연속 열기 할 때. 그래서 골드 상자 같은 거 많이 까다 보면은 소환권이 연속으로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열긴 열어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뭐 십 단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연속으로 열기도 귀찮고 그런 경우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 어, 그때 이제 빨리 열기 위해서인데 저거를 지정하는 부분이, 어, 어디, 어, 뭐야? 뭐 바뀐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 여기 한 번 더 여기 부분에다가 Y키를 지정해놨어요. 이제 그러면은 Y키만 연타해가지고 이 차일드 소환을 연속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깜짝이야. 뭐야? <laughs> 어씨, 뭐야? 뭐야? 뭐지?
네, 저도 제가 데차 방송을 한다고 이렇게 또 선물을 주시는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Y키 눌러가지고 저렇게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야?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제 지정해 두시면 되게 편해요. 근데 여기서 왜 파, 왜 판이, 어, 네, 어쨌든, 네, 형민이 형 감사합니다. 이형민 디렉터님 다시 한번 <laughs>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에뮬레이터에 따라 가지고 다를 수가 있어요. 이제 가상키 이런 것들은 에뮬레이터 지정, 어, 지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어떤 에뮬레이터를 쓰시냐에 따라 좀 달라요. 근데 그 뭐 거진 다 비슷합니다. 가상키 같은 거는. 이제 주의하실 거는 드래그 지정하실 때 그 부분만 좀 지정, 어, 주의해 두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주의하실 거는 가상키 지정하셔가지고 슬라이드 스킬을 쓰실 때 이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다른 건 상관없는데 이 슬라이드를 쓰실 때는 이제 Q나 뭐 W, E, R, T 쓰실 때 이제 뭐 연타하듯이 너무 이제 빨리 눌러, 눌렀다 떼시면 안 되고 적당히 적당히 그 눌렀다가 누른 상태로 유지하셨다가 떼셔야 돼요. 너무 이거를 빨리 연타를 하게 되면은, 너무 빨리 떼버리게 되면은 이게 슬라이드가 아니라 탭으로 나와버리는 좀 그런 문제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그 지속 시간, 이제 그거는 약간 감으로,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에뮬레이터하고 뭐 시스템 설정 방법, 그거랑 가상키 세팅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